알겠습니다. 아래는 2025년 형 기아 프론티어 K2500 픽업 차량에 대한 유튜브 영상용 상세 리뷰 스크립트입니다. 모든 섹션은 제목 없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약 450단어 분량입니다. 2025년형 기아 프론티어 K2500은 상업용 픽업트럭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다지고 있는 모델로 이번 신형에서도 실용성과 내구성을 강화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차량의 첫 인상은 강인하고 단단한 전면부에서 시작됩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그릴과 LED 헤드램프는 현대적인 감각을 유지하면서도 실용적 기능성을 놓치지 않습니다. 측면 라인은 간결하면서도 튼튼함을 강조하며 적재함은 넓고 견고하게 구성되어 다양한 화물 운반에 적합합니다. 후면 디자인도 안정감을 주는 구성으로 후방 카메라와 LED 브레이크 램프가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상업용 차량이지만 운전자 편의성을 고려한 디테일이 눈에 띕니다. 운전석은 높게 설계되어 시야 확보에 유리하며 계기판은 디지털 요소를 가미한 아날로그 방식으로 직관적입니다. 센터페시아에는 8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후방 카메라 등을 지원합니다. 수납 공간도 여유롭게 마련되어 장거리 운전이나 일상 운송 업무에서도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2.5리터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최대 출력 133마력, 토크는 약 26kg, M을 발휘합니다. 6탄 수동 변속기와의 조합은 연비 효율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고려한 선택이며 높은 적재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토션 바 스프링, 후륜 리프 스프링 방식으로 화물 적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트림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기본형 모델은 약 2,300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고급형은 2,700만 원 내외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가격 대비 내구성과 활용도를 감안하면 경쟁 모델 대비 상당히 경쟁력 있는 포지셔닝이라 볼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기아 프론티어 K2500은 실용성과 내구성을 모두 원하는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는 차량입니다. 특히 자영업자, 소형 물류 사업자, 농업 종사자 등 실무 기반 운송이 필요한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상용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정중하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